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참 좋네요. 오늘 또 이곳 낮 기온이 십육 도까지 올라갑니다. 내일부터 약간씩, 어, 온도가 또 내려가네요. 내일은 삼 도고 그 다음 날이 또 영하 칠 도, 팔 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제 그대로 이대로 두고요. 혹시나 싶어서 서리나 내릴까 싶어서 <laughs> 어, 담요만 덮었었습니다. 담요만 덮고 이렇게 그대로 두고 밤을 지샜습니다. 오늘도 내일 온도가 영하 삼 도인데 한 일, 이 도 정도 높게 나오더라고요. 아, 낮 기온이 올라가 주니까 그 네이버 기온 보다가는 일, 이 도 정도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내일도, 아, 오늘 저녁에도, 어, 담요만 덮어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뭐 해가 떴다가, 어, 들어갔다가 그렇습니다. 여기도 그대로 두고 뚜껑은 덮었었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벗겼고요. 이렇게 있고 지금 또 흐립니다. 여기도 있고 그렇네요. <laughs> 오늘은 제가 가위를 좀 드려고 합니다. 가위를 가지고 왔는데 또 정리할 아이도 있고요. 아, 라일락이 참 예뻐졌습니다. 라일락이 이제는 굉장히 얼굴이 이제 일정하고요. 굉장히 예뻐졌고, 어, 실내에서 물을 먹고 며칠 있다가, 어, 옥상으로 이렇게 올려서 햇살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굉장히 예뻐졌습니다. 얼굴이. 어, 저, 정말 찌질했거든요. 라일락이 굉장히 찌질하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지금 예뻐진 모습입니다. 라일락이 참 예뻐져서 보여드리고요. 어, 노블레드도 제가 요 바깥에 이렇게 냉이 입은 요런 잎장들, 요거는 지금 잘 떨어지지 않는데요. 많이 뗐습니다. 많이 뗐고 아직까지, 어, 물마름은 아직까지 더디네요. 어제 햇살도 좋고 했는데도, 어, 물마름은 더딥니다. 이렇게, 이렇게 햇살을 보고 있습니다. 요 창들도 이제 한 이틀 이렇게 밖에 내놓고 있네요. 네. 아, 뉴엔의 진주는 원래 이뻤지만 라일락이 정말, 어, 실내에서 물을 주고, 어, 물도 끌어올리고 지금 다져지면서 예뻐지고 있습니다. 예쁘죠? 아, 새가, 새가 굉장히 조금 요즘 새들이 바쁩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날씨가 추워지면은 새들도 잘 안 보이고 새소리도 안 들리더라고요. 어디 숲속에, 숲속에 있다가 날씨가 좋으니까 이렇게, 어, 정모를 하나 봐요. 굉장히 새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맑고, 어, 이틀 그 내놨다고 물도 줬는 가운데 이렇게 예쁘게, 어, 물도 약간 들었습니다. 물도 약간씩 들었고요. 이거는 핑크팁스고요. 이거는, 어, 빅토리아입니다. 빅토리아. 이렇게 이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 듬뿍 먹은, 어, 해리바스는 아직까지 이쪽 얼굴은 조금 커진 것 같은데 얘들은 아직 뿌리가 어, 여기는 잎꽂이가 또 많거든요. 앞부분에 잎꽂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뿌리 그게 그 뿌리가 달라서, 달라서인지 이쪽에 얼굴을 많이 폈죠. 이쪽에는 조금 덜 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도 이렇게 마커스 많이 자랐죠. 마커스, 그 다음에 여기 론에반스 철화, 물은 좀 빠졌습니다. 퍼프 이렇게 이렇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햇살이 딱 들어와 주네요. 오늘 가위는, 여기 옥상의 가위는 제가 요거 지금 어제 물을 이틀 전에 먹고 굉장히 동글동글 해졌죠. 조금 변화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살이 차오르고 조금 동글동글 얼굴이 동글동글해졌습니다. 라즈베리 아이스. 그 이런 잎장도 제가 많이 떼줬거든요. 많이 떼줬는데도 이렇게 이런 잎장들은 어차피 하엽이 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많이 동글동글해졌습니다. 제가 이거는 가위로 이렇게 나온 그 자구들이 지금 햇살을 보려고 이렇게 목대를 쭉 내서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을 지금 떼려고 합니다. 이런 아이들이 뭐 지금 안 떼도 되는데 볼 때마다 거슬리네요. 요거도 이렇게 떼서 다시 이렇게 생장점 가까이 이렇게 다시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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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뭐 빈 곳에 요런데 요런데 놔두면 되겠죠. 이렇게 뭐 굳이 말릴 필요 없고요. 그냥 이렇게 두면 됩니다. 이렇게 봄 되면은 나올, 나올 거고요. 이렇게 목대가 길게 나온 아이들이 보기 싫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어제 얘들도 물을 먹였고요. 햇살이 들어와서 참 좋습니다. 얘도 지금 햇살을 조금 봐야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도 지금 정리할 가위를 들어서 그동안 그 냉해 입어서 잎장이 엉망된, 어, 선스타입니다. 선스타가 굉장히 여기 풍성했었는데요. 냉해를 입고 이렇게 말라갑니다. 요런 아이들은 이렇게 생장점 따주면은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나오죠. 곁가지에서 이렇게 아직 목대라든가 뿌리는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도 오늘, 어, 커팅을 가위를 오늘 가위를 듭니다. <laughs> 가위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커팅 대주고요. 여기 요런 부분에는 냉해를 입었죠. 요런 부분은 어차피 못 쓰니까 요것도 커팅을 하든지 아니면은 손, 손으로 꼬집기 해도 됩니다. 여기 조금 더 잘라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요 사이에서 또 나오거든요. 아마 지금 잎장이 많이 이렇게 쪼글거리기 때문에 저 밑에까지 조금 더 잘라줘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쪽 아이들은 괜찮죠? 여기는 또 꽃송이도 하나 맺혔네요. 이렇게 꽃이, 꽃송이도 이렇게 맺힌 거 보면은 뿌리는 괜찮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아이들을 오늘 조금 정리를 좀 할까 합니다. 날씨도 좋고 벌써 봄맞이, <laughs> 봄맞이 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따로 할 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맨날 쳐다보는 게 다육인데 또 이렇게 한 번씩 볼 때마다 거슬린 아이들 오늘 조금, 어, 정리를 조금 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춘맹도 물 먹었다고 굉장히, 어, 상큼하네요. 색감도 상큼하고요. 이렇게 실내로 가볼게요. 네, 실내 베란다 들어왔습니다. 어, 이쪽 베란다는 어제는 보여드리지 않, 않았고요. 이쪽에 지금, 어, 며칠 전에, 어, 저면에서 저면에 있던 엠마스톤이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창들도 이렇게 있고요. 이쪽에는, 어, 마샤 같은 경우에는 밑에 잎장들이, 잎장이 이제 물을 많이 끌어올리고 있는데 가우디가, 가우디 잎장이 이렇게 쪼글합니다. 얘가 냉해를 많이 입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잎장 펼쳐지는 속도가 마샤랑은 조금 다르네요. 얘는 그렇게 냉해를 많이 입지 않았었거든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잎장이 그렇게 차이가 나고요. 이렇게 이쪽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 이렇게 어, 뭐 물도 많이 끌어올렸죠. 에스피 같은 경우에 어, 상큼한 펜지, 그리고 뭐 러블리 로즈, 포토시나, 이렇게 알바뷰티 굉장히 탱글탱글해졌습니다. 돌덩이 같습니다. 만지지도 못하겠네요. 완전히 돌덩이 같고, 이거는 프리린제입니다. 그리고 추비립스 잎장 정리를 많이 한 추비립스, 어, 저면을 듬뿍 해줬거든요. 지금 뭐 잎장이 굉장히 탱글탱글합니다. 이렇게 이쪽 아이들도 다 잘 있고요. 반대편으로 가볼게요. 네, 여기는 뭐 항상 그대로입니다. <laughs> 아직 햇살은 들고 있지 않고요. 아직은 햇살이 비추지 않고 이렇게 창들이 굉장히, 얘도 지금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았습니다. 조금 흔들거리는 건 있지만은 잘 잡고 이렇게 다 잘 있습니다. 저게, 어, 실루엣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더라고요. 이렇게 분홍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고요.
이렇게 오른쪽에 어, 굉장히 얼굴이 조금 통통합니다. 샹그릴라. 여기 햇빛이 없는 햇빛이 없는 곳에 수영과 어, 시모야마 콜로라타도 자, 잘 있고요. 이렇게 요거는 어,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 로즈. 이렇게 다 잘 있습니다. 요 맞은편에도 이렇게 지금 연봉이 굉장히 얼굴이 조금 어, 단단해졌습니다. 이렇게 조금 단단해졌고요. 이렇게 얘도 지금 어, 얘도 지금 어, 살이 조금 속살이 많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연꽃마리아도 굉장히 뿌리 내리는데 오래 걸렸는데요. 이렇게 나오고 있고, 잠깐만요. 네, 여기는 어, 제가 식탁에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최근에 한 달, 그 한 달 되기 전, 어, 한 달 전에 이렇게 다시 심은 아이들이 굉장히 자리를 잘 잡고, 요건 얼마 안 됐죠. 십이월 말쯤에 제가 구매한 페리도트입니다. 이렇게 만든 분에 굉장히 지금 속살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참 탱탱, 탱글탱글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대도 나오고 있고요. 굉장히 반짝이고 예쁘죠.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통통합니다. 제가 심고 바로 물을 주었거든요. 그리고 또 요거 아리랑 같은 경우에도 어, 실뿌리 정도 뿌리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리를 잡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아리랑. 그리고 가시어 적금도요. 전부 여기 심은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뿌리를 빨리 내리지 않으면 또 하엽이 지고 봄까지 기다리면 하엽도 많이 지고 얼굴이 반쪽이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별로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심어두고 따뜻한 거실에 두고 한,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물을 조금 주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한 달이 넘은 거지만은 이거는 왜 가지고 왔냐면 전부 거의 다 그 만든 분이네요. 헤스티아라든가 뭐 뭉크, 여기 그 크레오파트라 같은 경우에 굉장히 얼굴이 배 정도 커졌습니다. 지금 실내로 드리고, 어, 여기도 제가 지금 하엽이 많이 지고 있죠. 원래부터 바깥 입장이 굉장히 힘이 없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근데 여기 입장부터는 굉장히 힘이 있고요. 이렇게 지금 화분을 채워갑니다. 화분 반밖에 안 됐었거든요. 심었을 때. 뭉크도 마찬가지고요. 뭉크도 이렇게 풍경분에 이렇게 만든 분에 반 정도 됐었습니다. 이렇게 채워갑니다. 갑자기 많이 커졌죠? 이렇게 여기 마디바도 이렇게 힘이 없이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어, 저면을 해주고 이렇게 지금은 단단합니다. 마디바. 그리고 쪼꼬다육에서 협찬받은 마디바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최근에 드렸죠. 어, 페리도트랑 같이 같은 날 이렇게 옛날에 만든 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얘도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현재 요거는 뿌리가 좋았고 요거는 상태가 안 좋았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빨리 이렇게 자리를 잡습니다. 빨리 뿌리를 빨리 잘 잡는 것 같아요. 실내에서 이렇게 했고, 달샤벳도 굉장히 작았죠. 얘가 애를 많이 먹였습니다. 제가 뿌리가 나는 아이를 토분에 있는 아이를 자꾸 옮겨 심으면서 자꾸 몸살을 했었거든요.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달샤벳 하나는 또 헤매고 있는 하나는 또 있습니다. 따로 이렇게 최근에 어, 분갈이한 뭐 요런 아이들은 한 달도 안 됐고요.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 한 달이 넘었지만 이렇게 어, 배로 커졌다는 거, 배로 자랐습니다. 그리고 요거도 요거 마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드리고 심는 날 잎장을 부러뜨렸잖아요. 요거 맨 끝에 잎장에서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 칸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집니다. 그러면 얼굴이, 얼굴이 아무래도 기울어지겠죠. 이렇게 여기 잎장이 제가 그 건들지 않았더라면 정말 예쁜 얼굴이고 굉장히 그 로제트도 예쁘고 굉장히 예쁘게 잘 자랄 건데요. 아유, 속에 흙이 들어갔네. 이렇게 얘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완전히 뿌리를 내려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만든 분에 소환을 많이 했네요. 이렇게 하고 이쪽에 아이들은 제가 어, 그 옥상 계단에 있던 아이들 도저히 아, 보기가 볼 때마다 거슬렸는데 오늘은 제가 가위를 들어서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도 요 잎장 그 아마빌레거든요. 아마빌레도 어, 잎장 정리를 조금 하려고 이렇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레몬트리인데 최근에 그 저면관수를 해서 아직까지 토분이 좀 아직까지 이렇게 젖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바깥 잎장 그 냉해도 입었고요. 뗐습니다. 하엽도 많이 지고 떼다가 보니까 많이 뗐거든요. 이렇게 떼는 자국도 어, 떼는 자국도 이렇게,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는데 보니까 어, 자구를 달고 있더라고요. 자구를 이렇게 요거는 떼는 입장이고 요 밑에 어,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잘 안 보여주네요. 새끼라고. 요 밑에 자구를 달고 있고요. 이렇게 뗐습니다. 이렇게 아직까지 물을 완전히 끌어올리진 않고 있어요. 이렇게 바깥 잎장을 많이 뗐는데 이렇게 레몬트리 이렇게, 이렇게 있고, 는 제가 한번 떼볼게요.
이런 잎장은 지금, 어, 냉해를 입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떼지진 않거든요. 근데 하엽은 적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고요. 여기도. 그리고 봄에는 분갈이가 필요할 것 같아요. 얼굴이 기울어졌기 때문에, 어, 바로 하기 위해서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뗐습니다. 이렇게 떼졌거든요. 이렇게 살이 보이죠? 여름 같으면 큰일 나죠. 이쪽으로. <laughs> 지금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기 한 장 더 떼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이쪽에 조금 더 있다가 떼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제가 그 까라솔이죠. 까라솔 큰 화분에 있는 거는 조금 나은데 얘는 지금 형편도 없습니다. 조금 잎장이 괜찮을 것 같아서 뒀더니 안 되네요. 근데 목대는, 목대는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살아 있거든요. 이렇게 잎장 없이 목대만 남았는데도 자구가 나올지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잎장을 지금 뭐 한 칸이라도 두고 원래 꼬집기라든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뭐 다 버릴 수밖에 없는 얼굴이죠. 지금 이렇게 수관은 조금 마른 것 같은데요. 이런 얼굴을 조금 놔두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같이 <laughs> 이렇게 구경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다 잘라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렇게 가위를 들고 이렇게 다육이들을 한번 다 이렇게, 어, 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좀 벌벌 떨고 있겠죠. 어쩌면 시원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다 죽은 잎장 가지고 있느니 이렇게 시원할 수도. 아이고, 안 떨어지네. <laughs> 안 떨어집니다. 이렇게, 아, 영상이 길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치고 제가 가위를 들고 이리저리 살필 겁니다. 이렇게 떨고 있는 다육이들 떨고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시인데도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잎장이. 잎장을 어떻게 살릴 수가 없네요. 여기서도 고목나무에 꽃이 피듯이 꽃이 필, 필지 안 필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뿌리는 뽑을 수가 없네요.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지켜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최근에 아이들이 이렇게, 어, 뿌리를 잘 내리고 잘 자라고 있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